지우개 한 개 들었기 때문에. 아, 이게 더 이상 안 가나? 설마 뭐 1번 싹 이렇게, 일로 오면 안 되는데요. 왔다, 왔다, 왔다. 제대로 왔다. 왔습니다. 가자. 그래, 던지다 버려. <laughs> 던지다 버려. 자, 이거 일로 굴러 떨어지면 골치 아픈데. 왔다. 던지다 버려, 던지다 버려. 아, 가져가네. 오, 위치 좋습니다. 위치 좋. 오, 1번. 까, 1번. 오, 지금 2번 진짜 혼자 나오려고 해. 야, 이거 잘, 와. 자, 이번 오늘 완전 좋습니다. 왕바리 사장님이 정신 차렸습니다. 초심으로 왔습니다. 예, 저번에 우리 도라에몽 몇만 넣고 못 먹어가지고 빡쳐 죽은 줄 알았는데, 아, 이거 왜 손이 안 들어가? 한 개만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지우개 들어가 버렸어?
어, 네, 하나는 있어요.
아,
아니, 이거 하나 있어.
자, 보라색을 잡아서, 자, 올라만 간다면, 아, 왜 던집니까? 잠깐만, 잡을 게 슬 많진 않은데? 멀리서 잡으면 갑니까? 바로 다이렉트로 떨어져. 아, 뭐야, 앞으로 왔어. 씨. 잘 됐다. 근데 자, 한 칸만 밀리면 1번 나온다. 야, 저게 던지냐. 던질 거면 안으로 던지지. 멀리 가지 말자. 뭐니? 자, 노란 거 한 개만 잡는다면 어딜 잡니? <laughs> 아, 이게 솔직히 이게 저기, 아우 씨, 좀 저, 어? 아,
어떻게?
아, 망했어요. 고무 빠져버렸어요.
고모 어디로 갔어?
내가 흔들어가지고. 아, 고무 한 개 없으면 힘든데요. 아, 고무가 빠졌습니다. 괜히 흔들었습니다. 자, 일단은 한 개만 올리면 되니까. 그렇지. 몇 개만 올려 딱 하자. 아니, 내 괜히 흔들어가지고. 이 고무가 잘 빠지네. 일단 이거 움켜 잡으면 괜찮아.
어.
걸려있으면 고무가 없어서 빠지버리고 움켜 잡아야 돼, 이거. 이거 좋았는데요.
자, 이제 3번. 3번. 아, 이건 기기가 워낙 크니까 잡는 게 의미가 없네.
쳐도 잘 안 밀려.
이거 아까 개 잡아볼까, 개? 이 인형 같은 거 잡으면 괜찮거든, 인형. 인형 머리. 왔다. 그렇지. 이게 덩치 크기 때문에.
카카오, 카카오.
카카오! 와, 내 팽개치가 벌써. 표정은 헬막습니다. 자, 내팽개친 우리 카카오를 다시 이번에 제대로 잡았다. 이 카카오 인형 많이 넣으면 싹쓸이 각이다, 이거.
오, 끝에, 끝에.
그치? 딱 끼었잖아. 그렇지.
오, 잘났다. 얌전히 좋네, 기계가.
좋고요. 좋습니다. 그렇지. 인형이 해자거든요.
오,
아, 삼둥이 저거 잡힐라나? 삼둥이? 삼둥이 좀 크기는 큰데? 삼둥이 꼬리 잡았다.
어.
그렇다. 덩치가 크기 때문에 삼둥이 꼬리 딱 낑김이 좋다, 이거. 오, 아, 튕기는 거 진다, 진짜. 자, 고래를, 아, 뭐고? 파란 거 잡으려고 사실 한 건데. <laughs> 뭐, 혹시나 싶어서 내가 한번 해봤지만. 아, 꼬리를 낀가야 되는데. 몸통 크기, 또 주작하려고, 이거.
그냥 멘토스 잡.
야.
<laughs>
불안합니다. 이게 <laughs> 또 올라가는 거 아니야? 좀 이따 해봐야 되겠다. 아, 이거 하지 말까, 저거?
그냥 멘토스 하자.
멘토스 할까?
어. 저 파란 거. 어.
아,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호호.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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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이거 왔다.
어.
왔습니다. 개를 밀어, 개. 개, 오케이!
<laughs> 던졌어. 오.
아, 개가 근데, 오케이.
어, 좀 밀렸어. 좀 밀렸어. 오.
오케이. 개 떼미는 것 같아.
잘 민다.
떼밀 때 잘하잖아.
<laughs>
슥슥. 이 서울에는 저 떼미는 거 없다는데, 경상도에 떼미는 기계가 있거든요. 오! 왔어요.
아, 멘토스 하나 하면 되겠다, 진짜. 끝에.
아, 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강아지가 지금 떼밀면서 밀고 있거든요. 아, 한 개만 잘 밀면 되는데요. 자, 지금 등들이 잘 건지고 있습니다, 지금. 시원하게. 자, 이번은, 아, 잡는 게 지금 세워지는 거는 잡기 힘들거든, 지금 여기서.
어.
저 노란 거 한번 잡아보자. 보라색 갑니까? 아, 노령입니다.
어, 불안, 불안.
아, 씨, 고무가 없을게.
누웠다, 그래도.
지금 누워야 일단은 잡기가 수렵거든요. 자, 노란 거 왔다. 그렇다. 이 제대로 잡았다, 이거. 왔습니다.
어.
아, 그걸 던집니까?
자, 노랭이, 아, 노랭이 잡을 수 있게 만들긴 했는데, 아, 이제 횟수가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왔다, 에이씨, 떨어지면서 이 위치가 바뀌었다. 허허, 끝난 거 아니지? 끝난 거 아니지? 이제 이번 얼마 안 남았는데. 안 돼! 우리 그거 뽑았지, 한 개는. 네. 아, 그러면 한 개는 제가. 자! 딴, 따라란, 딴, 딴, 따란, 따란. 오늘 리뷰할 게 많은데, 서진이가 이 뜯어주는 전담 마크입니다. 아주 퍼즐 풀듯이 지금 입구를 찾고 있습니다.
어?
근데 머리가 좋아. 나는 그냥 부시는데 참잖아.
이렇게 만들어.
야. 다음에 칼을 들고 다녀야 되겠다. 이 칼로 찢어야지.
이쪽이다. 여는데.
오, 뜯었어.
여기 열리네. 손 조심해. 지우개.
또 지우개 또 들었어.
지우개.
몇 개 들었어? 한 개?
한 개 들었다.
지우개 한 개 들었네? 보자. 1번. 이번에 서진이가 한번 빼볼래?
신기하다. 눈 이렇게 저기 있어.
카드를.
카드를
슈. 뭐야, 카드를 떨어진 소리 나는데? 아니네?
열리네.
와, 이것도 크다, 근데. 오우.
와, 멋있다.
국가대표 양궁이래. 야, 하나 들어봐봐. 서진이 크기를 비교해주는 좋은, 양궁 선수 같은데? <laughs>
표정 어때?
이것도 그 앞에 그 흡착기로 붙여갖고 하는 건가 보네. 에이, 재밌겠는데, 이거? 이거 2만원 넘잖아, 이거. 활은 탄력이 좋아 물 나가며 잘 붙습니다. 가격 안 적혀있나? 아, 일단은 오늘 슈팅 기기가 많네, 슈팅 기기. 아이언맨 한 개 남았네. 싹쓸이가?
싹쓸이 해야지. 저기 올라왔는데 가면 그날처럼 누가 또 뽑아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날 피규어 누가 뽑아갔다고 그러던데.
아우, 근데 추천을 바꿔야 되겠다. 야, 4,500명인데 추천이 1,700개에서 올라가질 않습니다.
그럼 2000.
2,000개 되면, 아, 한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에블린 더원님께서 4개 감사합니다. 깎아니 1개 감사합니다. 들고 계시네. 무거우실 텐데. 이게 받치고 있으면 별로 안 무겁지?
괜찮아요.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할만해요.
이게 파라솔을 이렇게. 자, 4, 5 에블린님께서 추천됐네. 자, 그러면 2번 싹쓸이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차피 지금 배터리가 이제 반프로 남았기 때문에 아, 또 유저시표 안 들어가고요. 자, 일단은 뜬 뜨든 뜬 뜬 뜨든 뜬 돈이 됐다. 이 안에 뽑을 수 있겠지? 나는 돌고래를 그냥 들어가 뽑을까? 어차피 지금 안 뽑히잖아. 돌고래 꼬리만 잘 잡으면 뽑힐 것 같거든? 그렇지? 안 되겠다. 나 한 번 더 해보자. 돌고래 한 번 더 해보고 안 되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진짜 안 된다, 안 된다. 그냥 멘토스를 잡자. 가나요? 던져라! 오케이. 아, 빈 공간에, 한 개 획득. 이번 좀 밀렸어?
이건 움직이는. 오, 뭐야?
뭐야?
밀렸다.
물이 붕붕 떨어지네. 자, 이번에 지금 드석드석 끌고 있습니다.
오.
자, 잘 잡았습니다. 자, 에블린 양이 6, 7개 풍선 또 릴레이 가고 계시고요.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에서 노란 걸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잡았습니다. 아, 저 파란 거 떨어지면 지금 거의 나오는 거 아닙니까? 파란 거. 자, 일단 노란 거 한 개 딱 잡아주고요. 오케이, 왔습니다. 하이야. 자, 노란 거 한 번 더 잡아봅시다. 오케이, 이거 잡았다. 100%다. 자, 그러면 이번에 뭐야? 방금 손 놓은 거 봤죠, 여러분? 아니, 손 놓으면 안 되죠. 그렇게 주작을 하시면. 왔습니다. 자, 이번에
고수미하자마자.
그러면 자, 지금 방금 놓은 거 노란 걸 다시 잡자. 오케이. 잘못 잡았다. 아까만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자, 노란 거. 뭘 잡나요, 지금? 지금 뭐 하나요? 나 진짜 저기 멘토스 일자 줄 서 있어. 원래 없었는데 내가 던진 건데. 맞다, 이거. 아닌가? 저기 잡다 망하겠는데? 이거 잡을까?
에이, 파란 거다. 파란 거가. 파란 거 가자, 파란 거. 하나연. 아니, 저 한 개만 뒤로 가면 되는데. 뭐고? 자, 오셨습니다. 자, 가나요, 세기타. 자, 가운데 건 밀립니다.
끝에 안 떨어져.
파란 게 밀려야 되는데요. 덜렁덜렁 거리고 있긴 한데. 다시. 노란 거 다시. 그렇지! 이거 왔다, 이거. 자, 드디어 2번 갑니까? 슛! 철렁 떨어지나요? 오. 저 개가 저 방해하고 있는 거 아이가? 개가 뭔가 이게 물컹물컹하니까. 참 멘토스였으면 왔다, 이거. 정확했다. 와. 좌표가 완벽해. 수작! 아, 손이 벌립니다, 자꾸. 오므러져 있어야 되는데. 한 번 더. 아이고, 이거. 좀 더.
파란색.
아니, 저 한 개만 딱 잡아보고. 안 되면. 아, 이거 부딪혀가지고. 파란색 딱이다, 이거. 자! 갑시다. 쳤나요? 오케이. 자, 왼쪽으로 갑시다.
아이고, 나발이.
거기에서 왜 떨어뜨립니까? 자, 파란 거 한 번 더. 아, 자, 이번에 고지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지금, 자, 이번은 아이언맨 퍼즐. 아이언맨 퍼즐인데, 누나 아이언맨 가져간다고? 근데 퍼즐인데 퍼즐 할 거야?
퍼즐. 내가 퍼즐 맞춰서 줄게.
퍼즐 난 준다고?
어, 맞추는 재미만 느낄게, 나는.
와, 잡았다. 드디어 잡았다. 자, 힘들게 잡았습니다. 자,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우와! 아이, 뭐야, 이거! 아!
저게 고무가 없어서 힘든 것 같아. 고무 두 개 다 빼버렸.
그긴 있는데, 지금 끝에가 안 갔어. 끝에 한 개도 안 떨어졌어. 끝 떨어졌어야 되는데. 야, 거짓말처럼, 나 이거 얼마 썼지?
모르지, 나는.
7이구요. 자, 출자 지금, 100개만 받고 가도록. 아, 더, 우리 에블린 성님께서, 에블린 더원님이 13개. 감사합니다. 출전 100개만 받겠습니다. 2120인데 2200. 80개만 더, 80개. 네, 80개만. 2200. 아, 저기 한 개만, 저쪽에 한 개만 떨어지면 뽑을 수 있거든요. 한 개.
그러니까 집을 멘토스를 생각해놓고 해.
예, 저 한 개만 뽑아요. 아니요, 많은 놈 이제 뽑겠지. 이제는 뭐 더 이상 물러놓을 곳이 없기 때문에. 자, 추천 10개 남았습니다. 자, 현재 남은 거, 자, 싹쓸이 털고 가려고. 네, 아이언맨 꽤 좋아 보이는데. 500피스.
아, 우산 여기 있어요. 네.
자, 일단은 출전이 됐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어요?
어차피 다 고생해서 모르겠는데.
자, 마지막이 될 것 같은 왕발이 밀어. 왕발이 밀어. 자, 이번에 2번을 뽑아봅시다. 왕을 밀어봅시다. 으, 깍. 좀 뒤로. 자, 이번에 잡았다. 왔다, 이거. 그렇다. 주작 마지 마라. 이거 주작 이제 정확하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아, 안 놓네요. 아! 아! 이번 잘, 오! 오! 아, 들썩들썩 거리는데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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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올랐다. 자, 이제 한 개, 진짜 한 개 몰리면 끝입니다. 한 개. 자, 한 개 몰리면 되겠네. 자, 한 개 몰리면. 자, 잡습니까?
아,
아, 못 잡습니다. 자, 이번 한 개만 잡으면 되는데요.
이번에 보면 되죠.
아이고! 멀리 있는 거 잡지 말까? 안전한 거 뭐 있을까? 저 노란 거?
파란,
노란 거 잡아, 노란 거. 이게 안 가니까 문제인 거야. 살치면 안 가네. 아, 아깝다.
저 파란 거. 보라색.
한 번 더. 왔다, 이거. 왔다, 왔다, 왔다. 가까우니까 안 높게 나 보이네. 자, 한 개만, 딱 한 개만 가면 이번은 끝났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번은 끝났고. 침착히, 침착, 그게 아닌데. 한 번 더. 그게 아닌데. 아, 저거 파란 거? 될라나? 그 노란 거? 아, 좀 앞으로 갔다. 아, 멀리 있는 거 자꾸 놓으니까 이제 가까운 거 잡으려니까 조금 이제 약간 안 맞는데. 야, 이씨. 한 개는 줘라. 둘 중에 한 개는 줘라, 그러면. 자, 둘 중에 한 개는 가자. 노란 겁니까? 이야, 아, 딴 걸 내가 좀 집착이 있어가지고 한번 놓치면 계속 잡으려고. 왔다, 이거. 주작이 왔어요. 자, 노란 거. 아, 나 이거 옆으로 누운 거 쪼야 될 것 같아. 세운 거는 자꾸 떨어뜨리기 때문에 누운 거 위주로. 어떡하죠?
파란,
멀리, 멀리 있는 거라도 주울까?
파란 거 노란 거.
파란 거 노래 봅니까? 지됐다. 주작 많이 매거나. 아, 그대로 갑니다. 슛! 가나요? 따따따따. 뭐고? 안 밀립니까? 자, 파란 거 누운 거 갑니다. 공기가, 아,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정확하게 잡고 싶은데 이거 괜찮다 이번에는. 왔다 왔다 왔다.
맞다.
자, 이제 10,000원 넘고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 밀려줘야 됩니다. 컵니까? 조금 밀렸는데 참 2번 안 나오네요. 자, 노란 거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아, 이거 왜 못 잡지? 각인데? 각인데 왜 못 잡지? 불안 불안 불안. 파란 거? 자, 이번 한 개를 남겨놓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이거 잡자.
있어.
안 되겠다. 멀리 있지만 누운 거를 공략을 해야 돼. 이 기계는 누운 거 아니고 지금 어차피 고무가 빠져가지고 처음 할 때는 고무가 두 개 다 있었는데 지금 없어졌어, 고무가. 자, 갑니다. 갑니다. 또. 아, 저쪽에 안 떨어지면 답 없네.
어이.
이쪽에 떨어진 거는 계속, 계속 저렇게 되네. 멘토스만 떨어집니다, 이거. 저 강아지 있는 쪽에 안 떨어뜨리면 서버렸네. 자, 노란 거, 누운 거를 잡을 수 있을 것인가요?
거기 힘이 안 좋은데. 올라오고.
어느날 설마. 야, 가지마! 야! 10,000원만 뽑을 수 있겠지?
어, 살고 가야 돼.
그 10,000원만이 아까부터.
그게 아니라 저번에 누가 뽑아가서 이렇게 놓고 가면 아쉬울 것 같아.
이 센서 있다.
17, 18, 18. 아, 도원 형께서 18, 18, 18, 18, 18, 18, 18, 18. 저도 그러고 싶지만, 숫자 읽은 거야. 욕 아니야. 이거 보고 배우면 안 돼. 이거 여러분 18개 제가 읽어야 되겠습니다. 서진이가 있는 걸 제가 까먹고. 이게 운이 좋아서 뒤에 딱 떨어져줘야 돼. 그래야 뽑을 수 있어. 자, 추천 100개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300개니까 2400개, 100개만 딱 받고 딱 깔끔하게 2번 뽑고 다른 데로 가야지. 자, 지금
이렇게.
4만원, 양궁 많이 쳐서 2만원, 6만원.
아, 이게 그렇게 비싸?
어?
이게 그렇게 비싸?
아니, 많이 쳐서요. 뒤 싸면 내가 빡치잖아. 자, 이제 막 추천, 됐네요. 바로 그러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이 10,000원에 저 2번을 뽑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노란 거 줘야 돼.
노란 거 뽑으면 되겠지? 오, 못 뽑네요. 비싸 안 가?
노란 거. 아, 이거 안 되겠다. 손이 안 들어간다. 그러면 너무 멀어 이거. 저 앞에 있는 거 뽑자. 파란색. 하나요? What's up, man? What's up, man? 오! 잘 던졌습니다. 아, 씨. 아, 이번 움직이고 있긴 한데. 자, 보라색 갑니까? 아, 이거 안 되나? 한 번 더 가볼까? 됐다. 아, 안 되겠다. 안 잡힌다, 안 잡힌다. 자, 대상 싶은 걸 찾자. 자, 노랭이. 아, 저거 진짜, 이번에는 진짜 한 번 더 들어가면 되는 게, 오, 뭐야. 저 뒤에 이제 꽉 찼거든. 이제는 밀릴 수밖에 없는 칸이라서. 왔다. 자, 이번에는 가운데, 그리고 왼쪽. 자, 잘 들어가. 자, 이 노란 거 잡자. 왔다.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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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왼쪽으로 떼일 수 있다면 위치는 오른쪽이지만, 가운데인데요. 가만히 있는 기가 뭐 없나? 밀리주는 거 없나요? 자, 노란 걸 잡아봅시다. 가나요? 오, 회전 토네이도. 자, 이번에는 과연, 자, 기울었습니다. 드디어. 이야, 기울었는데요. 지금 차가 낭떠러지에 서 있는 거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아, 차가 낭떠러지 서 있는데 살아야 되는데요. 우리 입장에서는 차가 떨어져야 됩니다. 지금 낭떠러지에서. 치면 나오지 않을까? 둥 치면 나오지 않을까? 서진이 한번 쳐볼래? 살살 다쳐. 이렇게 지지게. 안 돼. 더 뒤로 가겠다. 서진이가 힘이 장사구만. 유리를 깰 기세야. 살 치면 되는데. 자, 파란 거 잡자. 왔썸! 자, 일단 무조건 강아지 쪽에 떨어뜨려. 방금 주작했었다. 강아지 쪽으로 떨어뜨려야 무조건 할 수 있어. 가운데 떨어져갖고는, 지금은 아까 낭떨어지라서 가운데 떨어져도 될 것 같긴 한데, 잡을 수 있는 게 이제 저쪽에 있는 거, 누워 있는 거. 지금 고무가 없기 때문에 누워 있는 건 공략이 되거든. 맞다. 아, 이건 불안합니다. 아, 역시. 뭐하냐? 이거 잡힐 것 같은데? 오리가 나를 보고 웃고 있구만. 아, 이거 뭐 잡힐라나? 안 되네. 그 앞에 있는 거 파란 걸 잡을까?
좀 이번에
파란 거 가나이언.
아니고.
뭐 잡나요, 지금? 오케이. 자, 운입니다, 이거는. 떨어뜨려 준 게 운입니다. 아, 방금 주작했어요. 놓았습니다. 멀리 가지 말자. 멀리 가니까 지금 약간 놓아버리기 때문에. 이거 왔다, 이거. 그렇지. 위치 좋다. 왼쪽으로 잡았다는 것은 왼쪽 놓는다는 것. 아, 이거 놨으면 딱이었는데, 이거. 아, 비가 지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뽑아줘야 되는데요. 자, 잡히면 잡혔는데. 와! 던지는 거 봤습니까, 여러분? <laughs> 야구하듯이. 저 카카오톡 인형도 뽑을 수 있겠는데? 아, 지렸습니다. 자, 이제 횟수는 별로 안 남은 것 같은데. 아, 저 강아지까지 다 뽑고 하면 딱인데요. 좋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같은데? 다시 그냥 바로 놨자. 아, 오늘 잘 뽑았습니다. 아, 이거 못 잡겠네. 씨, 한 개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자, 파란색. 어? 노란 거를! 자, 강아지, 왔다. 끝. 저쪽에 비었네. 아, 끝났네요. 야, 그 아까 마지막 얼마 남지 않은 순간이었구만. 아, 깔끔했습니다. 저 지우개 한 개 들었네, 한 개. 빰빰빰빰빰. 뜯어야 되겠네. 이건 잘 뜯어놨다, 이거는. 중계방에서 9764님 5개 감사합니다. 배터리가 없네, 이제. 아, 큰일 났네. 열려있던데, 아까. 이쪽이 부서져갖고 열려있어. 손 조심해야 돼.
손 조심해야 돼. 손.
파괴왕 서진이 떴는데. 오, 2번.
<laughs>
카드 넣을 수 있는 기회 한번 드릴게. 한번 넣어볼래?
어? 그냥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재밌잖아.
그래? 아, 나 이거 신용카드가 되는 건 줄 알았어.
<laughs> 어?
신용카드가 되는 그건 줄 알았어.
신용카드 넣어봐 되는 거 보자. 신용카드 넣으면
아, 그냥 들어가네. 우와. 무릎 좀 조심하지.
그렇지. 싹쓸이가.
아, 블럭이야?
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퍼즐?
와, 내가 다 맞춰줄게.
왔다며.
얘 근데 빠졌어. 뭐야?
하기 싫어.
비 오는데 내가 할래.
이거 라면 스프도 들어있는데?
나한테 선물해줘. 헐.
끓여 먹는 건가 봐.
야, 이거 하나라도 없어지면 안 되거든?
그래.
발밑에.
나 있어?
어, 밟지 마.
한 개 빠진 것 같은데.
어?
안 빠졌어? 자, 닫아. 근데 이거 라면 스프 왜 들어있지? 먹는 건가?
아, 이거 다 한 다음에 떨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바르는 거야.
아, 와, 해봤는가 보네.
너 안 해봤어, 이런 거?
나는 이런 거 싫어합니다.
그래? 나 이런 거 좋아해.
머리 아프기 때문에.
진득해 앉아서 하는 거.
싹쓸이! 물론 내 돈도 싹쓸이 당했지만 <laughs> 지갑에 돈이 없어요. 아, 그래도 오늘 또 그 방송용을 찍기 위해서 호동이 멘토스 좀 줄까? 멘토스 집에 얼마나 있어?
아직도 많이 있어요.
얼마 있어? 10년 동안 먹을 수 있겠지? <laughs> 이거 홈플러스에 1,450원에 팔더라 이거.
1,100원.
1,100원?
네, 휴게소.
휴게소에서나?
네.
어제 내 간 데는
저 보라 색깔에 2,000원 정도.
보라색 2,000원 한다고?
예.
아, 색깔별로 틀리나 보다.
왜 가격이 달라? 아, 근데 배터리가 얼마 없네. 어떡하지? 아씨. 1시?
엄마 집에 가야 돼. 엄마도 좀 쉬고 싶어.
엄마는 가자는데 포동이가 가기 싫다네. 빨리 가야지. 내일 학교 안 가?